인기 유튜버 개리형의 갑질 논란 여파가 거세지고 있는 가운데 생뚱맞은 연예인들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개리형은 하하가 출연하는 유튜브 채널 하하피디의 롤 콘텐츠 시리즈의 매니저 역할로 출연 중이었는데 갑질 사건으로 인하여 영상이 잠정적으로 보류된 것인데요. 앞서 하하와 정준하는 바텀 듀오로 콘텐츠를 진행해오면서 삭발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이에 따라 삭발을 진행했으나 삭발 과정이 담긴 영상은 볼 수 없었는데요. 아마 개리형의 분량이 많아 편집이 어려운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개리형은 리그 오브 레전드를 주 콘텐츠로 삼는 구독자 팔십만 명의 대형 유튜버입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도 비주류 챔피언들을 다루며 큰 인기를 끌고 있었지만 이천이십 년 이월 오일 개리형이 전 편집자에게 폭언 및 갑질을 한 사실이 공개됩니다. 첫 보도된 기사에 따르면 짧은 수정사항이지만 입에 담기 어려운 수준의 욕설을 한 시간가량 내뱉었고 지적당한 내용을 고쳐 다시 보여주면 또 십 분에서 이십 분간 피드백을 한 뒤 한 시간 동안 욕설을 들어야 했다고 합니다. 심한 날은 하루 종일 했다고도 하네요. 또 다른 편집자는 거듭된 개리형의 폭언으로 불안장애를 얻었고 심지어는 개리형과 통화를 하다 호흡곤란이 일어나 구급차에 실려가기도 했다고 합니다. 퇴사 이후 새로 채용된 편집자들까지 약 열 명 이상인 폭언을 못 견뎌 짧은 시일 내에 모두 그만둘 정도로 심각한 수준이었다고 하는데요. 보도가 있고 난 후 개리형 본인이 직접 영상을 업로드해 해당 부분에 대해 언급했는데요. 폭언과 욕설을 한 것은 인정했으나 노동 착취 등은 사실이 아니라고 해명하며 머리를 숙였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빠르게 인정하고 정중하게 사과했다며 위로와 응원의 메시지를 보이는 네티즌들도 있었으나 성실하고 바른 이미지였던 개리형이 뒤에서는 폭언과 갑질을 일삼았다는 것에 대해 큰 실망감을 느꼈다는 의견이 이어졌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그럴 수 있다라는 팬들의 응원이 컸으나 이후 유튜브에 개리형의 욕설 녹음본이 공개되었는데요. 공개된 녹음본에는 심각한 수위의 욕설과 폭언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장애인 비하 발언도 스스럼없이 내뱉는 사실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편집자가 맡은 바를 성실히 하지 않아서라는 상황을 고려해도 너무 과한 욕설이 이어졌는데요. 애초에 편집자의 무능력, 불성실이 있었다면 일을 같이 안 하면 되는 부분이지 욕설을 한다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다만 정확한 상황들과 증거들이 아직 불충분하기에 앞으로 공개될 정확한 사실관계들을 확인해보고 복합적으로 사건을 바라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폭언을 퍼부은 행위는 백 번 잘못했지만요. 그나저나 하하와 정준하는 어떡하죠? 삭발해놓고 유튜브 각도 못 뽑는 그들.